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마스마룰즈 미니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백화점 매장판 퀄리티의 나일론 소재로 가볍고 튼튼하며 디아이와이 링타입 휴대폰줄까지 증정. 데일리백으로 완벽하네요. 지금 바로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캐주얼 나일론 패브릭 백팩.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. 지금 바로 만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산뜻한 스타일을 완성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리본 셔링 디자인의 엔도르시 미니 백팩을 반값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깜찍한 발레코어 스타일로 수납력까지 갖춘 실용적인 보부상 백팩입니다. 지금 바로 만 칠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엔도르시 여성용 글로시 백팩으로 더욱 빛나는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이만 칠천팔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심플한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갖춘 미니 백팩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가볍고 산뜻한 젠핏 여성 미니 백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산뜻한 나일론 소재로 편안함까지 더해.